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정인태 신지식인TV입니다. 네, 뉴스토마토 6자 여론조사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여론조사에서 이제 허경영 후보가 등장한 여론조사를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네, 뉴스토마토에서 오늘 공표한 그러한 2월 8일 다자대결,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뉴스토마토가 6일에서 7일에 여론조사를 실시했고요. 자, 보면은 이재명이 36.8, 윤석열 44.9, 심상정 3.0, 안철수 8.6, 김동연 0.7, 허경영 2.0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허경영 후보를 2점대로 굳히려고 이렇게 뭔가 움직임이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허경영 후보가 지지율이 이 5.6% 이렇게 나왔던 후보인데 계속 이제 허경영 후보를 KBS, MBC, SBS, YTN 연합뉴스TV에서 여론조사에 포함 안 시키고 또 뭐 중앙일보, 조선일보, 뭐 경향신문, 한겨레 이런 데서 여론조사에 포함을 안 시키니까 이게 보도가 안 되는 거예요. 또 보도가. 그래서 계속해서 악순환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악순환을 만들고 거기에 또 안 좋은 기사까지 써내면서 계속 허경영 후보에 대한 공격을 시도하니까 이 허경영 후보의 그리고 또 지지율까지도 여론조사를 뭐 100% 믿는 국민들은 없죠. 여론조사도 이렇게 이제 공표를 하고 기사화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지금 기사화되고 있고 언론의 초점이 여기에 맞춰져 있다라는 부분을 명확하게 알고 대처를 해야 할 그러한 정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총체적인 새로운 점검을 해야 된다. 그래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뿐만 아니라 지금 언론기관, 정부기관 모두가 마치 한패가 돼서 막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는데요. 이제 허경영 후보 선대위도 대폭 공동선대위원장들, 대폭 일반인들로 채우고 뭐 심형래라든지 이런 대중적인 사람들을 자꾸 영입을 해야 됩니다. 뭐 이만기라든지 이런 사람들. 그래서 뭔가 강력한 충격을 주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러한 상황이고, 어제 한 분이 얘기하신 것처럼 청년 선대위를 띄워가지고 청년들이 불같이 일어나게끔 해야 한다. 지금 허경영 후보의 정책만이 청년들을 살릴 수가 있고 그 청년들의 부모를 살릴 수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허경영 후보의 선대위부터 시작해서 국가혁명당 최후의 5분을 싸우는 그러한 정신으로 움직여 나가야 된다. 그리고 이제 허경영 후보 지지자들은 유튜브를 움직이면서 유튜브를 당장 만들어서 3,000 유튜브를 결성해 가지고 강력하게 거북선 공격을 시도해야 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번 주가 지나면은 이제 본후보 등록이 되기 때문에 본후보 등록에서 또 많은 변화가 일어날 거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많은 또 단일화라든지 각종 연횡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하루하루가 많은 변화 속에서 빠르게 대처해야 할 이 대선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킹메이커 논의 시간을 통해서 국가혁명당 그리고 국가혁명당의 선대위 그리고 허경영 후보 지지자들이 하나가 돼서 뭔가의 특단의 그림들을 그려나가고 강력한 전략으로 승부를 걸어야 할 그러한 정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